사 년부터 올리기 시작하고 이천오 년에는 올랐는데 지금은 봐봐요. 신길동에서 그러니까 에, 영등포에서 강서구, 양천구 모두가 기본이 만 삼천 원인데 칠천칠백 원 만 원에 올라와 있잖아요. 이제는 요금들이 이래가지고는 안 나간다 이건. 이렇게 문제가 생긴다니까. 이게 찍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다행이고. 봐봐요. 신길동에서 염창동 칠천칠백 원이면은 만 원이거든요. 이게 되겠냐고. 요즘에 그 인성에서 이 수수료 빼고 올라오면서부터 요금이 이제 더, 더 오르는 거지, 이제 그때부터. 왜 그러냐면 동네발이, 동네나 만 원이에요. 동네나 만 원. 그리고 무조건 저기 뭐야, 이리 동네가 틀리고 강서구나 뭐 영등포 이쪽으로, 영등포에서 강서구 이것도 기본이 만 삼천 원이에요. 만 삼천 원. 뭐 옛날에는 뭐 영등포에서 부천도 만 이천 원에 다니고 했는데 지금은 기본이 영등포에서 부천은 만 오천 원, 강서구, 영등포구, 양천구, 영등포구, 영등포구, 양천구 이 모두가 이게 기본이 만 삼천 원이거든요. 좀 빨리 가면은 좀 더 추가되는 거고. 근데 이 봐봐요. 신길동에서 염창동 아까부터 오래됐거든요. 이게 오래됐어요. 나가 안 나가더라고 이게 보니까. 누가 뭐 해줄랑가는 모르겠다. 아까도 요금이 그래요 다. 이래가지고 안 가. 그리고 다리 건너가면은 무조건 만 삼천 원 이상 나와야 돼. 한강대교 건너가면은. 개판이에요 개판. 이래가지고는 뭐 기사들도 일 안 하고 거래처도 떨어져 버리고 뭐 전화하면은 뭐 요금이 비싸다고 막 그 고객님이 그러더라고요. 근데 뭐 비싸다고 해가지고 아니 그래서 말씀드리지 이제는 어 요금이 이런 요금이 있고 이런 요금이 있습니다. 뭐 천천히 가시려면 이 요금으로 가시고, 그리고 이제 킥사에서도 이렇게 그 뭐야 이렇게 기본 이렇게 급송이라고 올려놓으면 따블 해야 돼. 따블. 따블 해가지고 올려줘야지 이게 갑니까? 기사들이 안 가지. 봐봐요. 여의도에서 방화동 이래놓고 만 삼천 원이면은 만 삼천팔백 원이면은 이게 만 육천 원도 되고 만 칠천 원도 되고 그러고 되게 이게 그 회사 사무실마다 올리는데 틀리더라고 이게. 급송이면은 급송답게 올려야지. 그 저걸 찍어준 사람이 문제야. 그러니까 저렇게 올리니까 찍어주는 거지. 찍어주니까 올리는 거고. 바뀌어야 돼, 바뀌어야 돼. 이제는 요금이 너 이래가지고는 안 돼요. 요금 맞지도 않아. 여기 영등포에서 잠실도 이거 이만 원 이상 나와야 돼. 기본이 이만 원 이상.
안 나오잖아요. 지금 여기도 그래. 여기 볼래요? 아까 내가 사진 찍어 놓은 거 있는데 갤러리에, 어? 갤러리가 어디 갔는 거? 어, 여기 있네. 갤러리에 아까 내가 사진 찍어 놓은 데 봐봐요. 이게 사진 찍어 놓은 거야, 아까. 여의도에서 예장동 이게 칠천칠백 원이면 만 원이잖아, 만 원. 이래갖고 안 가지. 그 다음에 영등포에서 화곡동 팔천사백 원 돼 있잖아. 이거 안 가요, 이래갖고. 기본이 만 삼천 원인데. 어? 왜 갑자기, 어, 이게 어두워졌어. 이게, 어, 꺼져버리는구나. 봐봐, 신길동에서 아까 염창동, 아까 나왔던 게 아까 지금 떠 있는 거지. 봐봐요. 영등포에서 화곡동 만 삼천 원인데 기본 요금이 이래가지고 안 되지. 큰일이에요, 큰일. 킥사에서도 큰일이고, 기사들도 안 찍어, 이제는. 그리고 뭐, 뭐야. 짐이 좀 있으면 기사님들이 찍지도 않고. 그러니까 다마스 기사님들도 요금을 아셔야 돼. 그 동네 그 일오팔팔에 이사오구 있죠. 일오팔팔에 이사오구 다마스 킥, 킥이 동네가 얼마인 줄 아세요? 만 원. 다마스 짐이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그 가까운, 근데 관내에는 이제 만 원이지, 관내 같은데. 그러니까 동네 발이는 같은 구라 바로 가까운 구, 같은 구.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얼마냐? 그게 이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. 다마스 킥이 만 오천 원. 근데 인성에서는 안 가요. 만 오천 원 하면 안 가, 기사님들이. 만 오천 원 해버리면은 안 가더라고. 안 가요. 그 인성에서 만 오천 원 하면 안 가. 그래서 인성에서는 뭐 이만 원 했다가 같은 구나 같은 옆에 동이라든가 그런 옆에 구, 다른 동, 뭐 이제 관내는 빼놓고 이만 원에 올려도 안 가. 그러다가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또 뭐 이만 원 오천 원 해야 가는 거지, 기본 요금. 그러니까 누가 줍니까? 안 주지. 다마스 킥 써버려요. 그러니까 인성을 안 쓰는 거야. 인성을. 인성을 안 쓰고 다마스 킥을 쓰는 거예요. 일오팔팔에 이사오구가 관내가 만 원, 그 다음에 동네가 만 오천 원 그러는데 인성에서는 기본이 이만 원이잖아. 올려도 안 가. 갈 사람이 없어요. 갈 사람이. 더군다나 또 요금이 더 요번에 깎인 바람에 그 인성에서 저기 그 뭐야 수수료 빼고 올라오잖아. 이만 원이면 이만 원이면 만 오천 원에 뜨는 거야. 그러니까 기사님들도 아는 사람은 숙제를 해가지고 배워야 되는데, 에이 뭐 삼만 원에 떠도 요금이 싸게 뜨니까 안 찍는 거야. 삼만 원이면 얼마야? 이만 삼천 원이잖아. 이만 삼천 원이면은 삼만 원에 뜨는 거예요. 근데 다마스 모르고 있는 거야. 다마스 기사들이. 이게 삼만 원짜리인지 뭐 이만 오천 원짜리인지 얼마인 걸 몰라 이거를. 그러니까 숙제를 좀 하셔야 되는데, 그러고 그러니까 안, 찍지를 않아요. 요금을 이게 안 맞아가지고. 앞으로 동네 이게 오토바이도 그 관내에도 만 원, 동네에도 같은 구에 만 원 이상, 뭐, 그, 저, 같은 구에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가까운 데는 만 원, 이제 조금 동이 좀 떨어졌다 그러면 만 이천 원, 만 삼천 원 그렇다니까. 안 가니까 어쩔 수 없어요. 다마스 기사님들도 이 요금을 아셔야 돼. 조금 일 올리면 안 가. 시내 쪽에는 가지도 않고. 다마스 기사님들이 시내는 얼마에 가는 줄 아세요? 어, 강서구에서 저 종로 다마스 기사들 사, 그 인성에서는 삼만 원에 올리지. 근데 저기 뭐야, 저 일오팔팔에 이사오구는 이만 원에 가요. 이만 원에. 그러니까 우리 안 쓰는 거예요. 인성을 안 써요. 인성 안 쓰고 일오팔팔에 이사오구를 쓰는 거야. 그러니까 나도 한번 픽업해 가지고 있잖아. 안 나가니까 내가 픽업해 갖고 저기 일오팔팔에 이사오구에다 팔아먹었어요. 왜? 우리 기사는 뭐 안 가잖아, 그 돈으로. 그래서 그 픽업해서 팔아먹었지, 그 기사님들한테. <laughs> 어쩔 수가 없잖아. 인성 기사님들은 가지를 않아요. 그래서 저기 인성 기사님들은 안 가기 때문에 내가 그 일오팔팔에 이사오구에다 전화해가지고, 예, 물건 좀 가지러 오세요 하고 이제 물건 갖고 이제 다른 쪽에 갔다 골목에 있다가 딱 준 거지. 그래가지고 거기다 팔아먹었다니까. 갑니까? 안 가지. 시내도 안 가요. 시내도. 저기 우리는 삼만 원에도 안 가는데 이 사람들은 이만 원에 간단 말이에요. 이만 원에. 그것도 올라서 옛날에는 만 구천 원에 가다가 아마 이만 원일 거예요 지금. 앞전에 내가 이만 원에 팔아먹었거든. 삼만 원에 받아갖고 이만 원에 팔아먹은 거야. <laughs> 에이, 어쩔 수가 없는 거지. 안 가니까. 강남 삼만 원에도 안 가고, 그 예를 들어서 강서구나 여, 여기 영등포 쪽에서 출발하면 안 가요. 그러니까 얼마야? 에, 사만 원에 그 보내잖아요. 인성에서는 안 가니까 삼만 원에는 갈 사람이 전혀 없고, 그 동대문 쪽에 그 시내 쪽에 가는 거는 다마스가 삼만 원인데 강서구나 양천구에서 또 강남은 사만 원에 해야 간단 말이에요. 삼만 원에도 안 가요. 안 가. 그러면 이제 담, 그 일 톤 차가 얼마예요? 일 톤 차가. 일 톤 차가 강서구에서 양천구에서 출발하면 강남에 가면은 오만 원이었거든요. 근데 올라타기 해도 요즘에는 뭐 오만 오천 원 뭐 그렇게 간다고. 오만 오천 원이면 육만 원이면 시내 같은데도 이제 그 금요일 날 저녁에 빼놓고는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. 다마스를 시켰는데 사만 원에도 안 가잖아. 그럼 다마스 오만 원에도 올려도 안 가요. 인성에서는 안 가. 안 가니까 어떻게 합니까? 일 톤 차로 보내는 거지. 일 톤 차로. 일 톤 차는 가요. 오만 원에도. 오만 원, 오만 오천 원에 강남. 이제 강남 뭐 중심을 얘기하는 거지 멀리 가는 거 빼놓고. 그러니까 문제가 인성 기사님들은 일 톤 차도 안 하고 뭐 저기 돈을 더 줘도 안 하고, 일 톤 차는 그래도 해. 어느 정도 거 한 번씩 이제 집 많이 나올 때는 이제 뭐 안 하지만, 근데 다마스는 다마스라 나보는 하지도 않아요. 하지도 않아. 그러니까 거래처가 다 떨어지는 거예요. 저기 일오팔팔에 이사오구로 다 가버려요. 다마스가. 절대 쓰지를 않아요. 쓰지를 않아요. 힘들어 죽겠어요. 그러니까 아예 안 나왔으면 쓰겠는데 일 톤 차만 나오면 더 편하다니까. 일 톤 차들은 가잖아. 안 되면 일 톤 차도 안 가면은 거기 뭐 인성콜 말고 또 있잖아요. 이십사 시 이거 하는데 화물연대 그쪽에다 전화하면 또 가더라고. 그쪽에다 넘겨주는 거예요. 비 온, 비도 오고 뭐 저 그 뭐 어떻게 일이 안 나갈 때 저녁에는 안 나가면은 그 사람들이 싸. 인성은 돈을 더 줘도 안 가요. 일 톤 차도 그렇고. 그러면은 집 많아도 안 하고 일 톤 차도. 그럼 뭐하러 일 톤 차를 하러 오고 다마스를 하러 오고 그러냐 이거야. 그럼 차라리 택시를 해야지, 택시를. 그래갖고 거래처 떨쳐버리는 거 가서 다마스가 가갖고 짐 못 실어 떨치고 다른 사무실로 또 넘어가지. 또 일 톤 차가 가서 못 실어주니까 다른 사무실로 넘어가지. 다 잘려버리는 거예요 이게. 그럼 뭐하러 화물차를 하러 오냐고 말이에요. 그냥 택시라 하지. 웃긴 사람들이야. 그러니까 집 많으면 실치를 안 해. 돈을 더 줘도. 그리고 또 뭐 한 오, 뭐 열 명에 한 분 계실란가? 해, 해준 분도 계시더라고. 보면 더러 집 많이 나오고 이제 돈 더 드리면 해주고 기분 좋게 해주고 그러는데 열 명에 한 명이 있을 둥 말둥 하는 거예요. 그런 분이 없어. 많이 없어요. 지금 이거 봐봐요. 아까부터 신길동에서 염창동이 칠천칠백 원, 이거는 만 원짜리거든. 안 가 이래가지고는. 기본이 만 삼천 원 해야 가거든 요즘에. 강서구하고 영등포, 영등포에서 강서구. 강남도 이제 영등포에서도 만 오천 원 이상 나오고 강서구에서는 무조건 만 칠천 원 이상 나와야 돼. 강남도 안 간다니까 기사님들이. 그리고 그 십 킬로미터 이상이면 실어주지도 않고 문제가 있어요. 이거. 이거를 뭐 택배처럼 딱 정해져 있으면 되는데 앞으로 이게 퀵서비스 해 먹으려면 힘들어. 기사님들이야 뭐 오늘 일하고 내일 그만두면 끝나지만은 사무실은 계속 해 나가야 되는 건데 안 해요, 안 해. 뭐 또 뭐 요상한 기사님들한테 얘기만 들어가지고 아 이거는 이렇고 담아서도 전화와. 짐이 좀 많으면 아 이거 짐이 많은데 그러니까 돈을 많이 줬는데 뭔 소리 하냐고. 다 내가 실어줬는데 내가 물건을 실어줬는데 전화가 왔어요. 짐이 많다고. 아 여보세요. 바쁘니까 지금 끊으시라고. 그러니까는 뭐 바쁘지도 않으면서 바쁘다고 그래요. 내가 물건 실어줬는데 무슨 짐이 많다고 그 짐이 몇 개 되지도 않는데 사람들이 그런다니까 기사님들이. 아이고 하여튼 그 기사님들 하여튼 여기 퀵서비스 하시려면은 신경 많이 쓰셔야 돼. 요금도 퀵사에서 요금도 올리셔야지. 지금 봐봐요. 기본이 만 삼천 원인데 칠천칠백 원에 올라와 있잖아요. 이건 만 원이거든. 이거는 만 원짜리야. 만 삼천 원에 와야 돼요. 이거 봐요. 여의도에서 방화동 그 급송이라고 올려놓고 만 육천 원이면은 만, 만 육천 원 해봐 이만 원밖에 더 나와요. 이만 이천 원. 이, 그러니까 이만 안 돼. 특성, 특송하면 무조건 요금이 이렇게 찍어주는, 찍어버렸구만 벌써. 찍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문제라니까. 무조건 특송이면은 더블로 줘야 되거든. 요즘에는 특송은 더블이에요. 특송은. 근데 저따구로 올려놓으면 문제가 있다니까 이게. 봐봐, 이런 안 찍은다. 구로동에서 등촌동 팔천사백 원. 이거는 그 저 만 삼천 원 이상 안 되면 안 간다니까 기사님들. 기본이 만 삼천 원. 안 그러면 만 오천 원 막 그러잖아요. 하여튼 감사합니다. 내가 속이 터져가지고 어, 요 유튜브를 찍었습니다. 저도 이 일을 하러 다니는데 못 해먹겠어. 안 하고 이런 싸구리는 나 안 찍어요. 안 하고 말지. 요금이 이렇게 싸니까. 그러면 이 페이지, 지금은 지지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 페이지밖에 없어요. 일도 요즘에 없어요. 이제 뭐 지지기가 다 빼가기도 하겠지만은 이 페이지, 삼 페이지 많이 나오면 삼 페이지인데 봐봐, 안 나가는 거는 죽어도 안 나가잖아요. 안 나가. 염, 여기 아까부터 신길동에서 염창동이 나갑니까? 안 나가지. 기본이 만 삼천 원인데 요즘에는 좀 그 킥사에서도 이렇게 택배처럼 이렇게 요금이 딱 정해져 있으면 되는데 그런 거 안 하니까, 예, 그런다니까. 에, 하여튼 감사합니다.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 킥사, 킥하신 분들. 그리고 뭐 킥하시다가 일, 일 없을 때는 또 저기 뭐야 그 저기 뭐야 음식 배달하신 분들도 많더라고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무실을 하기 때문에 음식 배달은 못 하고 사무실만 하거든요. 그래서 하, 뭐 그쪽에도 뭐, 뭐 잘 하신 분 있으면은 그것도 좀 보시고 하셔야 돼. 어, 이렇게 친절한 이근태 선생님. 그러니까 이만 원. 맞아요. 이만 원. 그러니까 특송 같은 경우에는 더블을 주셔야 돼, 이제는. 만약에 이제 뭐 영등포에서 강남을 간다 그러면은 뭐 그것도 이제 신사동 뭐 논현동 부근으로 이제 따졌을 때 기본이 뭐 영등포에서 만 오천 원 나오잖아요. 만 오천 원이면 삼만 원 줘야 돼, 더블이면은. 그리고 요 여의도에서, 여의도에서 행당동은 기본이 저 행당동은 이만 오천 원이에요. 영등포에서. 평상시도 이만 오천 원 아니면 안 가. 옥수동, 행당동, 그 성수동은 또, 또 일이 많이 나오니까 그냥 가는데, 그 행당동도 좀 뭐 성수동하고 가까운 데는 좀 가긴 가는데, 옥수동 이쪽으로는 아예 이만 오천 원 아니면 안 가버린다니까. 기사님들이 안 가. 직지를 안 해요. 직지를 안 해. 예, 맞아요. 예, 예. 친절한 이근태 선생님. 이게 아주 웃겨, 아주 일이. 지금 도림동에서 이제 마곡동 만 삼천 원짜리 나왔는데, 만 원에 떼면 만 삼천 원이거든. 근데 뭐, 그 사무실마다 틀리는데 만 원에 만 삼천 원, 만 원에 만 사천 원도 되고 막 그러더라고. 이제 올리는 사무실마다 틀리기 때문에. 기본이 뭐 우리가 만 원은 돼야 갈 거 아니에요, 이제. 무조건 저 뭐 다리를 건너간다고 가정했을 때. 여기도 뭐 큰 다리는 아니에요. 오목교도 넘어가야 되고, 뭐 이쪽으로도 넘어가잖아. 그럼 만약에 다리를 건너, 여기 뭐 마포를 건너가도 이제 기본이 만 삼천 원이라니까 만 이천 원짜리도 없어. 안 찍어요. 기본 만 원짜리는 가야 되니까. 그럼 그게 만 삼천 원이지. 다리 건너가면 무조건 만 삼천 원 이상이라니까, 무조건. 이쪽 다리를 건너가든 저쪽 다리를. 어, 예, 소영철님 반갑습니다. 이게 뭐 하도 답답해가지고 올린 거예요. 일이 너무 이렇게 요금도 안 맞고. 보세요. 신길동에서 염창동이 기본이 만 삼천 원인데 요즘에 올랐는데 만 원에 칠천칠백 원인가 만 원짜리거든 이게. 누가 찍어야 안 찍지. 동네발이도 요즘에 만 원. 예를 들어 영등포에서 여의도, 여의도에서 영등포 기본이 만 원이에요. 기본 만 원. 만 원 이상 나와야 되거든.
요즘에는. 동네 관내 이게 다 틀려요, 이게. 이야, 너무 안 맞다, 안 맞아. 봐. 이래가지고 가겠어? 이런 집에는 이제 뭐 갖고 가려면 갖고 가라 하고 신길동에서 염창동 이래 만 원에 올라와 있는가. 하여튼 예, 모두 안, 안전 운전 하시고요. 요금 뭐 싼 거는 저는 안 찍어요. 그러니까 하여튼 항상 안전 운전이 제일입니다. 안전이. 그래야 우리가 꾸준히 이렇게 뭐, 뭐, 아, 큰 돈은 키게 갖고 큰 돈은 못 벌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면은 그래도 또 그 내가 노동한 만큼 또 떨어지잖아요, 이게. 그러니까. 하여튼 모두 안전 운전 하시고요. 건강하십시오. 속이 터져가지고 찍었습니다. 유튜브죠. 예, 항상 안전 운전 하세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